네, 이제 세 번째 괘인 수뢰둔괘를 살펴보겠습니다. 둔은 괘 이름이면서 진을 치다, 꽉 차다, 소통이 어렵다 라는 뜻을 갖고 있는데요. 이런 말 들어보셨죠? 주둔한다 할 때, 예, 보통 군대가 어디에 진을 치고 있는 것을 주둔했다라고 하죠. 예, 그래서 이렇게 진을 친다라는 뜻이 있고요. 또한 꽉 찼다 라는 뜻이 있고요. 소통이 어렵다, 예, 미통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불통하고는 다른 개념입니다. 왜 이렇게 얘기하는지를 이제 앞으로 설명해 드릴 건데요. 이 괘 이름을 둔이라고 읽지 않고 예, 준이라고 읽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 준이라고 읽을 때는 어렵다, 많다, 험난하다 이런 뜻이 있, 있고 태초라는 뜻도 준에 있습니다. 자, 이 괘를 수뢰 둔이라고 읽든 수뢰 준이라고 읽든 이 괘는 모두 천지에 만물이 가득 차서 막히게 되는 상황을 말합니다. 그래서 천지에 가득하여 막힘, 수뢰둔이라고 한 거죠. 자, 이 괘의 서괘전을 보면서 하늘과 땅을 상징하는 중천건, 중지곤괘 다음에 어째서 수뢰둔괘가 이어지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영 천지지간자 유만물 고 수지이 둔, 둔자 영야, 둔자 물지 시생이야. 서괘전이 길죠. 예. 이 수뢰둔괘에 해당하는 서괘전이 예, 좀 깁니다. 자, 해석을 해보면요. 천지 사이를 채우고 있는 것은 오직 만물이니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받기를 둔으로써 했다. 이 갈지자에 해당하는 것이 바로 천지. 괘로 보자면 중천건 중지곤괘가 되겠습니다. 둔자 영야, 둔이라는 것은 꽉 차 있습니다. 둔자 물지 시생이야. 둔이라는 것은 만물이 처음 생겨난 것이다. 여기서 수뢰둔괘의 서괘전은 앞에 있는 중천건 중지곤괘의 서괘전 유천지 연후 만물 생원에 이어지는 문장입니다. 지금은 괘 하나하나별로 서괘전을 끊어서 설명해 드리고 있는데요. 서괘전은 나중에 한꺼번에 이어서 한번 읽어보시면 예, 이 연결이 어떻게 되는지를 파악하시기가 더 좋으실 겁니다. 수뢰둔괘는요, 천지가 생겨나서 하늘과 땅이 열리고 우주가 시작되고 나서 만물이 생겨나는 태초의 상태가 됩니다. 만물이 이렇게 처음 생겨날 때는 무질서하게 마구 생겨나서 천지가 그걸로 인해서 가득 차서 막혀있는 상태, 카오스 상태가 되는데요. 이 카오스에 해당하는 상태가 바로 둔괘의 상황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양과 음이 상호작용을 처음 시작해서 만물을 많이 만들어내지만 아직 소통이 원활하지 않고 그래서 막힘이 있는 상태죠. 앞에서 제가 둔을 미통이라고 했는데요. 예. 이것은 완전히 통하지 않는 불통과는 다른 개념이라고 했습니다. 불통해서 꽉 막힌 상황이 아니라 만물이 생겨났는데 질서가 잡히지 않아서 뒤죽박죽인 상태. 그래서 예, 소통이 원활하지 않은 상태. 이 상태가 바로 수뢰둔괘의 상황인 거죠. 이제 수뢰둔괘의 대상전을 보겠습니다. 상활, 운뢰, 둔이니 군자 이 경륜. 상전에서 말했다. 구름과 우레가 둔괘이니 군자가 이것을 보고 경륜한다. 자, 그러면 먼저 이 팔 괘의 배치인 상을 먼저 보겠습니다. 위에 있는 소성괘는 감괘죠. 그래서 감괘는 사실 수, 육감수, 예, 라고 해서 물을 상징한다고 봅니다. 그런데 이 물을 상징하는 감괘가 수뢰둔괘에서는 예, 구름이라고 하고 있는 거죠. 예. 이 감괘는 어떨 때는 흐르는 물이기도 하고 어떨 때는 구름이 되기도 하고 어떤 경우에는 예, 비라고 해석되기도 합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는 구름이라고 예, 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 수에 해당하는 감괘가 위에 있고 예, 그 다음에 우뢰에 해당하는 진괘가 아래에 있습니다. 감괘를 비라고 할 때와 구름이라고 할 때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구름은 예, 비가 되기 전 상태입니다. 주역에서 비는 음양이 만나서 서로 조화를 이루고 완벽하게 상호작용을 하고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음양이 조화로운 상태죠. 그게 비가 내린다 라는 표현으로 되어 있죠. 그런데 구름이라고 하는 건 예, 아직 음양이 만나기는 했지만 예, 서로 상호작용이 원활하지 못한 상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뢰둔괘의 상황을 보면 예, 구름이 잔뜩 껴있는데 그 아래에서 우레가 쿵쿵 울리고 있는 상황이죠. 이렇게 곧 비가 내릴 것처럼 예, 하늘이 예, 요동치고 있지만 그러나 아직 비는 내리지 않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미통이라고 했죠. 자, 그럼 음양이 한 괘 안에 같이 있지만 서로 아예 만나지 않고 소통하지 않는 그런 상황을 나타내는 괘를 보고 가시겠습니다. 그 괘는 바로 천지비괘입니다. 그래서 아래에는 음에 해당하는 곤괘가 있고 위에는 양에 해당하는 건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양은 하늘로 올라가 버리고 이 땅은 아래로 가라앉아 버리기 때문에 이 둘은 서로 만나지 않고 소통하지 않습니다. 이런 상태가 바로 불통이죠. 수뢰둔괘는 지금 아직 음양이 완벽한 소통을 하고 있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만나서 상호작용이 일어나고 그 움직임이 일어나고 있는 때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만물이 처음 생겨나서 무질서하게 천지 사이를 채우고 있고 그래서 꽉 막힌 상태, 통하지 못하고 있는 상태를 수뢰둔이라고 했는데요. 이것은 어떤 일을 시작하고 나서 체계가 잡히지 않아서 막히고 꼬이는 국면에 해당합니다. 이런 때 이 상을 보고서 군자는 그것을 보고 예, 경륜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이 경륜이라는 거를 간단하게 풀이하면 천하를 경영한다 라고 합니다. 사극 같은 데서 높은 자리에 사람을 추천하면서 경륜이 뛰어나신 분이다, 경륜이 많으신 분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그 경륜이죠. 그 이 글자의 의미를 오늘은 좀 자세히 예, 들여다볼 텐데요. 일단 이 경자는 예, 날줄이라고 얘기합니다. 날줄이라고 하는 거는 베틀 사이에서 이렇게 베틀이 있을 때 베틀 사이에 예, 이렇게 실을 걸어 놓고 있죠. 예, 그 이 세로로 걸려 있는 실이 바로 예, 실의 모습에서 만들어진 글자입니다. 이 날줄을 기준으로 이 사이를 예, 채워나가면서 배를 짜듯이 그 배라고 하는 옷감을 짜는 기초가 되는, 기준이 되는 그 세로줄을 경이라고 말하는 거죠. 그러면 이 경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일을 할 때 기초를 닦고 기준을 가지고서 일을 해나간다 라는 의미가 되고요. 그래서 이 경자에 예, 다스린다 라는 의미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륜이라고 하는 글자는요, 별이라고 하는데요. 별이륜. 예. 이 별이라는 거는 그물코를 꿰는 굵은 줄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 별이라는 뜻에서 이 륜자가 엮어낸다, 조직한다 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그래서 경륜이라고 하는 것은 옷감을 짜듯이 복잡한 상황을 체계적으로 조직하면서 기준을 가지고 정리해 나간다 라는 의미가 되고요. 그래서 천하를 다스린다 라는 의미가 되죠.
그러면 이 복잡한 인간사를 체계와 조, 체계를 체계적으로 조직화해서 잘 다스려 나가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전체를 조망하는, 전체를 꿰뚫어 보는 혜안이 필요합니다. 지금 우주가 열리고 만물이 처음 생겨서 무질서한 상태입니다. 어떤 일을 시작하는 초기에도 마찬가지겠죠. 체계가 잡히지 않아서 혼란과 어려움이 발생하고 있는 때죠. 이때 군자가 해야 될 일은 전체적인 구도를 파악하고 복잡하게 막혀있는 상황을 정리해서 제대로 일할 수 있게 체계를 잡아가는 데 있습니다. 물론 둔의 시대, 막혀있는 시대고 잘 되지 않는 시대이기 때문에 천하를 경륜한다고 해서 성과가 바로 나오지는 않습니다. 구름이 비가 되어야 음양의 조화가 이루어지는 것처럼 시간이 필요하죠. 하지만 어렵고 험난한 상황에서도 움직여 나가야 하는 것이 수뢰둔의 때입니다. 어째서 그런가 하면요. 수뢰둔괘의 이 감괘는 예, 험하다, 어려운 상황에 빠져있다 라는 의미가 있고요. 진괘는 그 안에서 움직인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렵고 힘들지만 예, 움직여야 한다라는 것이 이 괘의 성정으로부터 나오는 예, 의미가 되는 거죠. 수뢰둔괘는 천지의 무질서를 바로잡을 수 있도록 큰 그림을 그리며 움직여야 할 때가 됩니다.